성경 봉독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 제가 봉독할게요. 여러분 따라 읽어보세요. 사람의 사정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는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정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맞죠, 여러분? 여러분의 사정, 여러분의 마음을 누가 알겠습니까? 여러분하고 여러분의 속에 있는 영이 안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영은 안다. 그처럼 하나님의 사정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온 영을 받았으니, 이게 무슨 뜻일까? 하나님께로 온 영이 누굴까? 네, 맞습니다. 바로 예수님. 예수님입니다. 아시겠죠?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가르쳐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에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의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신령한 일은 신령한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세상에는 똑똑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학교 선생님부터 시작해서 교수님에 이르기까지, 박사님에 이르기까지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가르침 참으로 지혜롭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직 성령으로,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진리로 가르쳐 주셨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한 수 위죠. 그 다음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저희에게는 미련하게 보이며 또 깨닫지도 못하나니 이런 일은 영적으로라야 분별함이다 하였습니다. 육에 속한 사람, 그러니까 먹고 사는 것밖에 몰라. 그냥 맛있는 거 먹고 돈 좋아하고 노는 거 좋아하고, 그러니까 나는 잘 먹고 잘 살아야 돼. 이것을 제일 소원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잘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을 미련하게 봅니다. 밥 먹고 하나님 잘 믿어야지. 놀러도 다니고 예배를 왜 드려? 게임해야지. 네, 예배 드리는 사람을 보고 미련하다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분별하지 못한다는 거죠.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주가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자, 학생 여러분, 오늘 말씀의 주제는 하늘 편에 거하는 자가 되어라입니다. 오늘 이 성경 구절 말씀을 보면 참으로 좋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누가 어, 가르쳤냐면 바로 여러분이 잘 아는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 사도 바울 알아요? 알아야 됩니다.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은 예수님 돌아가시고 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나서 예수님을 믿은 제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직접 살아생전에 파송한 사도가 아닙니다. 예수님 살아생전에 세운 제자가 아닙니다. 예수님 돌아가시고 나서 정신 차렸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잖아요. 억울하게 돌아가셨죠? 그죠? 많은 고통을 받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데 큰 역할을 한 사람이 누구라고? 바로 바울입니다. 이 사람이 그때 이름은 사울입니다. 사울의 이름의 뜻은 지극히 높은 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축복된 이름이죠. 이름을 해석하면 최고가 되는 이름이었습니다. 진짜 이름을 잘 지었습니다. 사울 하면 지극히 높은 자. 근데 그 이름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지극히 높은 자. 높으면 높을수록 하나님을 잘 믿어야 되는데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그리고 능력이 많으면 많을수록 생명을 귀하게 여겨야 되는데 생명을 죽였습니다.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그 능력을 가지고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제자들 중에서 제일 먼저 순교한 사람이 누구냐면 스데반 집사가 있습니다. 스데반. 스데반입니다. 스데반 집사가 죽었습니다. 스데반 집사 죽이는데 또 일조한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함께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울은 아주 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해하면 안 돼요. 교회 다니는 친구들 못된 친구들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지. 교회 다녀도 사기치는 사람이 있고 욕 잘하는 사람도 있고 술 잘 먹는 사람도 있고 싸움 잘하는 사람이 있고 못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잘 믿어. 사울이 그랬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을 잘 믿었지만 아주 나쁜 짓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죽였다고. 예수님 제자도 죽이고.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사울이가 정신이 번쩍 들었죠. 눈이 멀었습니다. 봉사가 되어버렸습니다. 예수님 제자가 눈을 뜨게 해줬습니다. 말씀을 가르치고 기도해 줬습니다. 평생 장님으로 살아야 되는데, 봉사로 살아야 되는데 예수님이 제자를 통해서 말씀을 가르치고 기도해서 눈을 뜨게 해줬습니다. 그때 사울은 전도가 되었습니다. 내가 핍박했던 예수는 아, 거짓 메시아가 아니었구나. 귀신 들린 자가 아니었구나. 하나님의 영을 받은 자였구나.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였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름을 바울로 바꿉니다. 바울은 지극히 낮은 자. 이름을 바꿨습니다. 이름 바꾼 사람이 있습니까? 저 이름 바꿨어요. 나 저 이름 어릴 때 이름은 용순입니다. 용순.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 아무튼 좋은 뜻이겠지. 근데 이름을 성욱으로 바뀌었습니다. 살다 보면 이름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용순이었으면 사람들한테 웃음을 주겠지. 이름은 뭐예요? 용순입니다. 하면 사람들한테 웃음을, 웃음을 줄 겁니다. 그러나 성욱하면 사람들한테 웃음은 주지 못합니다. 어, 그러네요 할 겁니다. 나름 다 이름은 매력이 있는 것입니다. 학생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가 전했습니다. 원래는 아주 나쁜 사람이었는데 정신 차리고 나서는 하나님을 정말 잘 믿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편이 되고 싶습니까? 사단 마귀 편이 되고 싶습니까? 택해 보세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믿었지만 하나님 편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죽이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죽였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편이 아니지. 아무리 하나님을 믿는다 해도 하나님 편이 아닌 것입니다. 나중에 정신 차리고 나서는 하나님 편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사람을 죽이지 않습니다. 어떠한 죄를 범해도 자기는 사람을 죽이지 않습니다. 사람을 공격하지 않습니다. 돌을 던지지도 않습니다. 예전에는 돌을 던졌는데, 욕도 잘했는데, 감옥에 집어넣고 사람들을 채찍질을 하고 돌을 던지고 욕도 잘했는데 그러지 않았습니다. 하늘 편에 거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학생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 편이 되고 싶습니까? 아니면 사단 마귀 편이 되고 싶습니까? 하나님 편이 되고 싶죠? 하나님 편이 되고 싶다면 예수님을 잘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 말씀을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토요일마다, 수요일마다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가 정신을 차려가지고 이 말씀을 전한 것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쳐준 말씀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친구들하고 싸우지 말고, 학교에서 친구들 공격하지 말고, 항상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여러분 열심히 공부도 열심히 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아, 저 친구 못됐는데 못됐어요. 여러분은 못됐는지 안 못됐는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 친구가 나에게 욕을 했어요. 여러분은 욕을 안 합니까? 저 형제가, 저 친구가 나한테 짜증을 냈습니다. 화를 냈습니다. 여러분은 화를 혹시 내진 않습니까? 그 친구한테 화 안 냈는데 집에서 혹시 동생한테 화를 내진 않습니까? 엄마한테 화를 내진 않습니까?
약속을 막 어겨요. 아, 저 친구는 약속을 잘 어겨. 아이, 나쁜 놈 새끼. 여러분은 집에 와서 혹시 할머니, 할아버지와 약속은 어기지 않습니까? 엄마와의 약속은 어기진 않습니까? 동생과의 약속은 혹시 어기진 않습니까? 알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아, 내가 조심해야 되겠구나. 나는 욕하면 안 되겠구나. 화를 내면 안 되겠구나. 친구들을 보고 친구들하고 싸우지 말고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여러분 하나님 편에 거하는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열심히 운동하고, 운동하는 사람은 운동 열심히 하고, 공부하는 사람은 공부 열심히 하고, 게임을 열심히 하듯이, 통닭을 열심히 맛있게 먹듯이, 피자를 맛있게 먹듯이, 햄버거를 맛있게 먹듯이 하나님 말씀도 맛있게 먹고 여러분 잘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하나님 편에 거하는 거, 어떻게 하면 하나님 편에 거할 수 있을까? 예수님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 편에 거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 편에 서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가셨습니다. 그처럼 예수님 말씀을 들으면 여러분 하나님, 하나님 편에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은 좀 더 크면 말씀을 깊이 해줄 건데, 십자가의 길이라 그러면 여러분 잘 못 알아듣고 엄청 싫어할 거야. 네, 일단 오늘 말씀을 이해하시고, 아, 이것이 바로 하나님 편에 거하는 거구나. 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겠다. 아니면 하나님을 믿지만 사단 편이 되고 귀신 편이 되고 마귀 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렇게 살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잘 믿었지만 하늘 편이 아니라 사단 편이었습니다. 나중에 깨달았습니다. 죽다가 살았습니다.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평생 죽을 때까지 형제들을 핍박하지 않습니다. 욕하지 않습니다. 화도 내지도 않습니다.
오직 복음을 전하는데 힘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는, 예수님 믿는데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갔습니다. 우리 학생들 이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입니다. 하나님, 항상 하나님 편에서 살아가는 민기, 박진, 박한, 성현이, 성민이 이들이 되게 하소서. 이 아이들, 이 청소년들의 영혼육이 하나님 품에서 살아가는, 영원히 살아가는 귀한 생명들이 되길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끝났습니다.